저저라. 안녕하세요, 우리 허니들. 어, 뭔 옷이 이렇게 복잡하다니요. 오늘은 진짜 만발의 준비를 하고 어, 새로운 컨텐츠를 들고 왔습니다. 이름하여 애니 속 캐릭터 따라잡기. 이게 뭐 시리즈로 갈지 안 갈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제가 요번에는 요즘 정말 정말 인기가 많은 귀멸의 칼날의 주인공 네즈코를 따라하는 메이크업을 한번 준비를 해봤고, 음, 제가 사실 할로윈 때도 이런 코스프레 같은 걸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서 이렇게 스스로 딱 입- 입어봤는데 너무 막 어색하고 아씨 이게 맞나? 막 이런 느낌이 들어서 이게 영상을 찍어야 돼 말아야 돼 고민을 하다가 그냥 음 한번 해보자 하고 카메라 켰거든요. 그래서 한번 우리 허니들한테 내용이 뭔지도 모를 수도 있잖아요. 이게 뭐야 싶을 수도 있으니까 주저리주저리 이것저것 떠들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사실 막상 메이크업은 특별한 게 없어요. 일단 피부 먼저. 이 네즈코라는 주인공이 어떤 어, 주인공이냐면 네, 뭔가 갑자기 애니 리뷰하는 컨텐츠가 될 것 같은 느낌은 뭐지? 아무튼 네즈코가 그 남자 주인공의 여동생이거든요. 근데 얘가 원래 사람인데 오니라고 나와요. 오니가 뭐냐면은 사람 잡아먹는 괴물 같은 애들이거든요. 오니들한테 습격을 당해가지고 가족이 다 몰살을 당하는데 유일하게 가족들 중에서 유일하게 살아남는 게 네즈코인데 오니에게 습격을 받았기 때문에 네즈코도 오니가 돼버려요. 그러니까 사람 잡아먹는 괴물이 돼버리는데 이제 또 주인공 버프를 받아가지고 특별한 오니가 되는 거죠. 사람을 잡아먹지 않고 이제 인간의 편에 서서 같이 오니를 해칠 수 있는 그런 좀 특별한 존재가 되는 게 이제 네즈코인데, 인간이었을 때 모습하고 오니로 바뀌었을 때 그 모습이 살짝 다르단 말이에요. 근데 그 오니로 바뀌었을 때가 원래 인간 네즈코는 좀 청순하고 성숙한 이미지라면 그 오니의 네즈코는 좀 더 이제 귀염귀염해지고 애교가 많아지고 그래서 조금 더 음, 특징을 갖고 있는 게 아무튼 네즈코라는 인물입니다. 아 근데 오늘 제가 이렇게 코맹맹이 소리 같은 게 나죠? 뭔가 춥지도 않고 요즘에 여름이라 가지고 더워지고 있는데 갑자기 영상 찍으려고 하니까 코가 막혀버리는 거 있죠.
근데 이 네즈코가 이 애니메이션 중에서 정말 절세 미녀로 나와요. 절세 미녀. 그래서 오늘 이거 커버를 하면서 과연 내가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. 이렇게 피부를 밝게 톤을 up 시켜줬고, 이런 부분 좀 불긋불긋한 부분이랑 다크서클이 오늘 왜 이렇게 심한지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턱 부분 이렇게 컨실러로 커버를 해줄게요. 아, 그리고 약간 이 대나무 같은 거 있죠? 이걸 왜 물고 있나 되게 궁금할 수도 있겠는데, 그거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, 네즈코가 이제 오니가 됐잖아요. 사람을 잡아먹을 수도 있는 그런 위험이 있는 인물이란 말이에요. 아무리 약간 특별한 오니더라도 혹시나 평소엔 괜찮을 수 있겠지만 진짜 막 배가 고프고 뭔가 힘이 없으면 이 본능적으로 오니가 사람을 잡아먹고 싶은 그런 걸 느낄 수가 있으니까 이 입에다가 이렇게 대나무를 물려가지고 응, 이렇게 올려가지고 사람을 잡아먹지 못하게 평소에 그렇게 하는 용도로 이제 평소에 이렇게 대나무를 물고 있는데, 이렇게까지 한 세트가 이제 네즈코, 오니가 됐을 때 네즈코의 그 딱 특징 모습입니다. 지금 이 촬영을 하고 있는 장소가 지금 굉장히 엄청 불편한 상태거든요. 요 뒤에 요거 때문에 제가 최대한 막 이렇게 좀 좁은 공간에서 촬영하고 있는데 막 여기저기 떨어지고 부딪히고 난리가 아니에요. 아, 난리가 났다, 난리가. 그리고 이제 눈썹을 해줄 건데, 이 캐릭터, 애니 캐릭터상 눈썹이 굉장히 얇아요. 그래서 제가 눈썹을 살짝만 좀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거울도 진짜 예쁘죠? 거울. 뭔가 오늘 요 분위기랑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은? 컨실러로 눈썹을 이렇게 지워주면서 약간 좀 처진 듯한 그런 일자 눈썹이라서 이렇게 그 느낌 그대로 해줄게요. 그리고 약간 경계진 부분은 그냥 손으로 이렇게. 아, 콧물이 아까부터 왜 자꾸 나는지 알겠어요. 이게 이유가 있었네. 제가 어, 뭐 감기라든가 그런 게 걸린 게 절대 아니고요. 감기가 아니고 이게 렌즈를 이제 네즈코가 눈이 핑크색이거든요. 그래서 핑크색 렌즈를 꼈는데 지금 눈 충혈된 거 보이시죠? 이게 약간 눈이 아파요. 사-, 솔직히 말하면. 눈이 아파가지고 이게 자꾸 콧물이 나오는 것 같거든요. 이제야 이유를 알았네. 이제 영상용으로 급하게 렌즈 가게 가가지고 그냥 아무거나 핑크 색깔 렌즈를 산 거거든요. 그랬더니 이렇게 눈이 아파버리네. 어머머, 눈썹이 진짜 반타작이 났어. 잉. <laughs> 눈썹을 바로 또 그려주도록 할게요.
그리다가 살짝 좀 처지게 해줄게요. 이렇게. 이제야 좀 사람다워지고 있죠? 아니지, 사람이 아니지. 오니? 여기 요 누드 섀도우 있죠? 완전 베이스 컬러? 이걸로 살짝 또 코 쉐딩 쪽을 잡아줄게요. <laughs> 눈물 나. 어, 좀 코끝이 빨개진 것 같은데? 이 렌즈 우리 허니들은 끼지 마세요. 코끝 부분만 더 얄쌍하게. 그리고 남은 잔량으로 이렇게 콧대 부분도 한 번만 음영감을 살짝 살짝 최대한 자연스럽게 음영감을 넣어줄게요. 눈이 빨개지니까 더 약간 무서운데? 여기 보면은 약간 좀 붉은빛이 감도는 듯한 그런 베이스로 깔기 좋은 컬러거든요. 약간 뭔가 이렇게 붉은기 도는 메이크업이 어울릴 것 같다고 생각을 했거든요. 눈 요 언더 쪽에도 같이 발라줄게요. 뭔가 약간 이렇게 붉은 색깔 메이크업을 하면은 약간 사람을 홀리는 듯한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. 그리고 요거는 아까 것보다 조금 더 붉은 듯한 느낌의 섀도우거든요. 요걸로 약간 요 눈 앞머리하고 요 뒤쪽을 조금 더 잡아줄 거예요. 여기 눈 앞이 좀 더 쌍꺼풀이 진해 보일 수 있도록 약간 아이 홀 잡듯이 그런 느낌으로 이쪽 부분을 더 음영을 줄게요. 같이 좀 쌍꺼풀 라인 연장하는 느낌으로 해주고 이번에도 언더. 그리고 이렇게 펜슬 아이라이너로 점막을 좀 채워서 눈이 또렷하게 보일 수 있도록 해줄게요. 되게 부드러운 타입이라서 진짜 점막이 잘 채워지고 잘 그려져요.
네즈코는 뭔가 되게 어, 순한 느낌의 그런 눈, 얼굴이거든요. 진짜 귀염상, 말 그대로 귀염상. 그래서 오늘도 그런 느낌을 내기 위한 라인을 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만 좀 라인을 또렷하게 그려줄게요. 그리고 어, 라인은 지금 안 빼줬거든요. 라인은 조금 더 또렷한 붓펜 라이너로 어, 끝을 뾰족하게 좀 빼보도록 할게요. 눈매가 내려간 듯한 이렇게 아래로. 그리고 이제 라인, 이 아이라인으로 눈 밑에도 살짝만 선을 연장해줄게요. 그리고 다시 한번 이 붉은 색깔 섀도우로 좀 경계진 곳을 풀어서 자연스럽게 해줄게요. 음, 이제는 마스카라. 음, 마스카라는 좀 뭉치게 해주는 게 더 약간 인형 같고 애니 주인공 같고 그럴 것 같아요. 언더 속눈썹까지 하면은 너무 좀 화장이 진한 느낌이 들 것 같아가지고 그냥 오늘 위쪽 속눈썹까지만 해줄게요. 이렇게 아이 메이크업은 다 끝났는데요. 음, 살짝 사랑스러운 느낌을 주기 위해서 볼터치를 같이 해줄게요. 아까 썼던 베이스 컬러고 이걸로 슬쩍 얼굴에 붉은기를 이렇게 줄게요. 음, 그리고 또 애교살 강조해주는 거 깜빡했네. 이렇게 하이라이터 있죠? 하이라이터로 마지막으로 애교살. 이렇게 애교살 부위에다가 발라주면 되게 좀 펌핑 펌핑 된 그런 느낌이 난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살짝 콧대도. 그리고 이제 대나무를 물어야 되는데 사실 대나무를 앙 물 때 입술이 보이긴 보이거든요. 그래서 그냥 가지고 있는 누드립 아무거나 발라서 살짝만 이렇게 발라주면 오늘 네즈코 커버 메이크업이라고 해도 될지 모르겠어요. 사실 제 마음대로 한 거라서. 아무튼 그 사랑스러운 느낌, 어, 좀 귀여운 느낌을 따라해보기 위한 메이크업이 전부 끝이 났습니다. 그러면 이제 한번 대나무를 물고 다시 나타나 보도록 할게요. 그럼 여기까지 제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좀 더 재밌고 유익하고 말랑말랑한 영상으로 만나요. 그러면 우리 허니들 안녕!